관세음보살 원력경. 중생의 소원은 반드시 응답하되 그 응답은 항상 이로움으로 이루어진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에 관세음보살이 무량한 자비심으로 도량에 머무시어 일체 중생의 소원을 살피시니 그 마음소리 바다와 같고 그 원력 허공과 같도다. 보살께서 말씀하시되 중생들이 나를 부르며 말하되 원컨대 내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 하나 그 소원이 탐욕과 집착에 물든 것이면 허공에 흩날리는 티끌과 같아 오래 머물지 못하리라. 그러나 그 소원이 자비로 세워지고 남과 함께 나누려는 뜻으로 발원된다면 그 씨앗은 반드시 땅에 닿아 싹트고 열매 맺으리라. 보살께서 다시 이르시되 마음이 맑지 않으면 소원 또한 길을 찾지 못하느니라. 탁한 물에는 달빛이 비치지 못하듯 어지러운 마음에는 원력이 뿌리내릴 곳이 없느니라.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씻어내고 감사와 자비와 지혜로 마음을 맑게 하면 그 소리는 곧 나의 귀에 들려 반드시 응답을 얻게 되리라. 보살께서 또 말씀하시되 기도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이는 뿌리 없는 나무와 같으니 꽃도 열매도 맺지 못하리라. 건강을 구하면서 몸을 해치는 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어리석음이요 재물을 구하면서 나누기를 인색히 함은 탐욕이니라. 기도와 행이 함께할 때 원은 비로소 뿌리 깊이 내려 자라나게 되리라. 또 보살께서 설하시되 나눔은 소원을 자라게 하는 비밀의 샘물이니라. 나만을 위한 소원은 바람 앞에 등불과 같아 꺼지기 쉽고 남과 함께하는 소원은 태양과 같아 오래 빛나리라. 작은 복이라도 나누려는 마음은 우주와 이어지고 그 복은 다시 10배, 100배 되어 돌아오리라. 보살께서 거듭 말씀하시되 중생의 소원은 반드시 응답하되 그 응답은 항상 이로움으로 이루어진다. 원하는 그대로가 아닐지라도 때로는 더딜지라도 때로는 다른 길로 인도할지라도 결국은 알게 되리라. 그 길이야말로 가장 큰 자비였도다. 그러므로 조급해하지 말고 인연의 때를 기다리라. 그때 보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시니라. 마음이 맑으면 소원도 맑고 마음이 흐리면 소원도 흐리다. 나만의 이익은 금세 사라지나 함께하는 행복은 영원히 머무느니라. 기도와 행이 함께 걸을 때 보살의 손길은 스스로 열리리. 응답은 항상 이로움이 되어 바람처럼 달빛처럼 다가오리라. 보살께서 마침내 결론하시되 이와 같이 알아야 하느니라. 소원의 비밀은 곧 보살의 원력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마음을 맑히고 바른 원을 세우며 실천으로 증명하고 나눔으로 확장하는 데 있느니라. 그리하여 인연의 때를 기다릴 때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 성취는 나 혼자의 이익이 아니라 일체 중생의 평화가 되리라. 그 말씀을 들은 대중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여 합장하고 다짐하되 저희 또한 보살의 가르침을 따라 맑은 마음으로 원을 세우고 행으로 증명하며 나눔으로 인연을 짓겠습니다.
그러하여 모든 소원이 자비로 이루어져 이 세상이 광명과 평화로 가득하기를 원하옵니다. 하였다. 이에 도량은 고요하되 청정한 바람이 일어나 향기가 퍼졌으며 중생의 마음마다 희유한 기쁨이 피어나니라. 이 모든 가르침을 종합하면 관세음보살이 전하는 소원의 비밀은 이렇습니다. 소원은 맑은 마음으로 세우되 나 혼자가 아닌 세상과 함께 이로운 길로 나아가야 하며 기도와 함께 실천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눔의 마음이 클수록 소원은 깊이 뿌리내리며 보살의 응답은 언제나 가장 큰 자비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누군가는 관음보살 앞에 서서 조용히 두 손 모읍니다. 보살님, 제 소원을 들어주소서. 그러나 보살은 말없이 미소 지으시며 그 마음속을 비추십니다. 소원이 욕심인지 원력인지 자비인지 집착인지, 그리고 그 소원이 인연 따라 자라날 수 있도록 때로는 길을 열어주시고 때로는 기다림을 가르쳐 주십니다. 결국 관음보살이 알려주신 소원의 비밀은 마음을 맑게 하고 바른 소원을 세우며 실천으로 나아가고 나눔을 행하며 인연의 때를 기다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모든 소원이 현실에서 꽃피는 길이며 관세음보살의 자비가 언제나 머무는 자리입니다. 나무관세음보살.